네, 안녕하세요, 서셀입니다. 네, 오늘은 롤러코스터를 만들어 볼 건데요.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폰이 됐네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스킨을 바꿨어요. 이렇게 뒤에 칼도 이렇게 자동으로 찾아 있고, 젤다의 전설의 링크라고 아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렇게. 네. 이번 컨텐츠는 제가 한번 혼자 하는 싱글로 롤러코스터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롤러코스터를 한번 만들어 보려 합니다. 일단 재료는 말 그대로 이렇게 필요하고, 시험용 minecart가 필요하겠죠. <clears throat> 일단 나는 초반엔 필요 없겠다. Minecart. 이거면 되겠다. 일단 이 바닥을 여기까지 파주고요. 일단 얘를 부숴줍시다. 이렇게 됐다. 이제 여기 틀을 이렇게 메꿔주시고, 근데 이거 같이 만들어 보셔도 됩니다. 어차피 제가 지금 자작으로 만드는 거라 뭐 저작권 침해 그런 건 없고, 저는 그런 거 상관 안 써요. 어차피 여기부터는 여기는 그냥 울타리 이렇게 해주고, 이제 올라가야지. 아이고 아이고, 뭐야, 잠깐만. 이렇게 됐다. 이렇게 올라와서 일단 얼마나 높게 할까요? 한 요 정도까지는 있어야 될 텐데, 일단 만들어 봅시다. 이렇게 해주고, 계단 하나 둘 요렇게 해줘야겠죠? 야, 네, 이렇게 해주고, 좀 높게 합시다. 네, 높게 합시다. 그리고 요즘에 제가 영상을 안 올리는 이유가요, 치킨 찍는데 영상이 다 날라가요. 그래가지고 못 찍고 있거든요. 근데 얘는 아마도 안 날아갈 거예요. 아마도. 제 생각엔 그래요. 지금 됐어. 여기가 안 됐군. 잠깐만, 잠깐만, 뭔가 이상한데? 뭔가가 이상한 것 같은데. 예, 예, 됐어. 여기 이렇게 하나 해주고, 여기를 이렇게. 이거는 한 편당 5분에서 4분? 아니지, 3분에서 5분 정도로 할 거고요. 좀 짧습니다, 제 영상은. 나중엔 길게 할게요. 나중에 뭐 좀 긴 거 하면은 그때부터는 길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화면 위에 무슨 그 뭐냐, 집게? 집게라고 해야 되나? 무슨 수리할 때 쓰는 거 그렇게 생긴 게 보이실 텐데요. 그건 작업 도구입니다. 작업 도구. 작업 도구. 스킨이랑 딴 거를 도와주는 작업 도구. 카페베네님 영상이 많이 나오거든요. 카페베네님은 유튜브에 장다솜이라고 쳐서 찾다 보면은 막 카페베네 마크 생존 2-1 이라고 있는 동영상이 있습니다. 그 동영상이 이제 카페베네님 거고요. 그걸 보시고 구독해서 들어가시면 좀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이랑 이번 주에 같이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 같이 뭐 탈출맵이라든지 그런 걸 해볼 거예요. 태권도장을 같이 다녀서 영상은 물론 제가 먼저 시작했고 조회수랑 구독자도 제가 훨씬 더 많아요. 구독자가 37명이었나? 제가? 네, 하여튼간에 이렇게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해주시는 분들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앞으로 더욱 노력하여 좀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만 해도 될 것 같다. 여기서 이렇게 하고 레일을 깔아볼까? 레일을 여기까지 이렇게 깔아주고, 마인크래프트 그거 나왔으면 좋겠다. 마인크래프트에도 레일 중에 체인 있는 레일. 빠른 거 말고, 빠른 거 말고. 잠깐만, 잠깐만. 내가 원하는 건 이런 게 아니었다고. 내가 원하는 건 이런 게 아니었다고. 안 돼, 이게 아니었다고. 아, 제가 생각을 잘못했네요. 됐다. 하고 여기는 잘라줍시다. 그냥. 오케이. 야, 일단 계단을 해줍시다. 네. 됐네요. 여기까지 하고 여기부터 이렇게 해주는 거죠.
이제 여기서 타고 와가지고 일로 가는 거야. 필요 없겠다, 그런 것도. 네, 너무 짧은가? 시작. 아니, 이 정도면 긴 거야. 마크 상이나, 마크 상이나, 마크 상인. 한 칸 더 뜁시다. 됐다. 됐도다. 자, 여기를 기준으로 이렇게 하고, 여기 초점을 맞추. 오케이. 아이, 초점 맞추기 진짜 힘드네. 됐다. 됐네요. 이거 하나, 여기도 하나. 총 4개? 됐어. 됐다. 요 정도 받쳐줄까? 여기도 하나 받쳐줘야지. 아이고. 아이고, 이거 어떡해. 아이고, 이거 어떡해. 아이고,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어떡하지. 필요 없는 게 있다. 됐어. 다시 좀 맞춰서. 오케이. 올라가자, 아씨. 그냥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이렇게. 됐어. 일단 기본기는 완성됐네요. 네, 그럼 다음 편 영상에서 보도록 하죠.